해줬어?
그리고 다른 거.
아예 일단 안 들어가.
왜? 방송에 다 찍히잖아.
아예 얼굴 안 나오게. 얼굴 안 나오게.
뭐, 안 나오게 해야지.
현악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얼굴 안 나와, 얼굴 안 나와.
어머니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해요.
왜? 뭔 일인데?
이거 아구찜, 아구찜.
응?
아구찜.
너 왜 그래, 나한테? 응? 뭔 얘기하려고 너?
아예 일단 나와줘.
말해봐.
아, 일단 이거
네가 졸업 축하.
육군병장님께서 쿠키 다섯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 이게 뭔데?
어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사장님이
처음 뵙겠습니다.
졸업을 축하한다고?
사랑합니다.
음, 축하한다고 너 이거 전해주래.
전해주라고?
응.
꽃길만광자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머니 정말 사랑해요.
축하해.
사랑합니다.
축하한다고?
유유유유유유유유유.
응.
아, 일단 일단 먹어봐야 돼.
<laughs> 응.
아, 이게 아니고
응. 뭐?
내가 이거 진짜 생각하고 하는 거야.
길가닥고기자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거 이거 사장님 보내주고
엄마 나 졸업 못해요.
왜?
유.
내가 진짜 생각을 하고 하는 거니까 이거 들어.
응.
임춘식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응.
그 나 방송 일 년만 해보려고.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일 년.
어머니
일 년?
어,
사랑합니다. 검은색 하트.
일 년.
취업도 안 하고?
그러니까 졸업을 일 년 있다 할게.
현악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머니 시청자 오천 명이
이거 한번 미루고. 그래야
일 년 더 저,
지켜보고 있어요.
어 이제 취업을 해야 되니까
정말 사랑 사랑합니다.
응.
학점도 좀 모자르고
응.
갖고 메꿔 메꾸고 뭐 하면 될 것 같은데. 일 년만 내가 해보려고 방송.
일 년 뒤에 일 년 또 얘기하면 안 돼?
어, 일 년 딱 일 년만 하고 그때 이제 졸업하면은 그때는 취업하려고.
응.
내가 만들었으면.
네 의견을 존중해주고,
임춘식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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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음.
널 믿고 내가 그냥 따라간다.
세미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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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콜론
아빠한테는 얘기를 해봤어?
아빠한테 얘기 안 했어요.
엄마한테 왜 먼저 해?
엄마한테 먼저 하려고.
엄마한테 먼저 하고 싶은 이유는 뭐야?
어. 없어. 별 이유 없어 그냥.
별 뜻 없어?
어.
그래도 고맙네.
뭐
엄마한테 의견을 다 물어보고 그래도 네 의사를 다 얘기해줘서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
이거 이거 얘네가 보내준 거야. 엄마 시청자가 엄마 먹으라고.
누가? 정말?
어. 내가 내가 사온 게 아니고.
감사합니다. 되게 배고팠거든요.
감사합니다.
저녁 안 먹고 왔어요.
왜 안 먹고 왔어?
일하다 보니까 밥을 못 먹었어요.
어, 이거 아구찜 아구찜 좋아한다니까 보내줬어.
이거 아구찜 좋아하는 거 어떻게 그걸 얘기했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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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지.
아이고야. 제일 좋아하는 게 아구찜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이 사도 되겠어? 이것도, 이것도 산 거예요?
이거는 같이 온 거 같아요. 이거는.
야, 나 친, 친척네들한테 나 이거 반대하는 거 허락받는 거 찍어주는 거야? 야,
괜찮아?
아무튼 믿고 내가 일 년은 기다려준다.
알았어.
일 년 뒤에 지나서 진짜 또 엄마 일 년 또 기다려줘 하면 안 돼? 응? 넌 난 너 진짜 믿어.
진짜?
그럼 믿으니까 인생 멋지게 살아.
어떻게 살라고?
멋지게.
알았어.
음, 씩씩하게.
그, 십만 원 그거는 돌려줄 거야?
너 줘야지.
나 준다고? 엄마, 엄마, 엄마 왔어, 그러면.
이거는 아, 나 쓰라고?
어.
유에스비 콩야로분님께서 쿠키 한 개를
내가 아들 준다겠는데?
아, 그러면은 내가 가질게, 이거.
어머니 시한부를 보내셨네.
음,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롯데백화점 가서 너 원하는 거 다 사면 돼.
꽃길만걷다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롯데에서 쓰면 되는 거야?
블루 자식 용서해 주세요.
음.
엄마 가질래?
<laughs> 왜 자꾸 날 준대? 현찰로 줄까 그러면 내가?
현찰로 준다고?
응. 이거를 내가 쓰고 현찰로 바꿔서 내가 네 통장에 넣어줄게.
아, 통장에 넣어준다고?
응.
아, 아니야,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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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도, 안 줘도 돼. 괜찮아.
<laughs> 왜 안 줘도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왜 그래?
어? 아니,
생, 저, 졸업 축하금인데.
아니, 졸업을 안 하는데 뭐 축하금이야.
그럼 학교는 졸업을 안 되는 거야?
내년에 하면 돼. 한번 미루고. 뭐, 어차피 왜냐면은, 아, 안 가도 돼.
그럼 내일 안 가도 되는 거야, 우리? 그러면 뭐 이상하잖아.
뭐 이상해. 그냥 했다 그러면 되지, 그냥.
어떻게 거짓말을 하니?
그러면 그냥 나가.
아랑이아빠
응?
나가면 돼.
내일 일 나가라고?
님께서 쿠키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놀러, 놀러 나가라고, 놀러.
자식 때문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건강하세요, 어머니.
놀러, 놀러 나가라고, 놀러. 나는,
학교는 그러면 언제 이렇게 저기 준비했어?
아, 그거 오늘 했어, 오늘.
어디가?
어.
그렇게 해도 되는 거야?
그렇게 해야 되냐고?
응.
어, 괜찮아.
그럼 내년 졸업식에 못 가잖아. 이미 졸업한 걸로 돼버렸는데.
아, 그러면 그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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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와도 돼, 괜찮아.
아랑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안 와도 돼.
어머니, 무진이가 사람은 착해요.
졸업식 뭐 대단한 거라고.
이하복전제동기예요. 걱정 마요.
대단하지.
근데 만약에 내년에도 졸업 못하면 어떡할 거야?
야! 일 년만이라며.
아, 그러니까 만약, 만약이란 게 있잖아, 사람이. 만약이라는 게.
그럼 일 년이고 이 년을 계속 끌을 거야?
아니, 아니, 끌진 않을 건데.
최선을 다해야지, 일 년 동안.
는 다,
미쳤냐? 방송 꺼라.
는 다 해야지.
노라면도 안 가보면서 미쳤어?
알았어.
술 먹고 왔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난하나 지금?
응?
아니야, 아니야.
방금 다 쳐봤구먼. 장난해? 진짜 미친 거야?
닫어, 닫어.
아니 지금 엄마 말 이해 못.
아, 이분 닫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미쳤다니까 지금.
아, 뭘 미쳐.
아 방송 꺼 빨리.
아, 너 왜?
아, 방송 끄라고.
아, 왜? 너 왜 그래, 너는?
아, 조용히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거짓말 치고 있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뭘 거짓말이야.
놀아다가 지금 에어컨 다 맞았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라니까?
아니야.
지금 돈 다 날라간 거야.
아이, 뭔 소리야.
아, 그냥 방송 빨리 끄라고.
그만, 그만해,
짜증나니까.
아이,
그만해.
아, 짜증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아, 뭐가 짠내.
아, 지금 끄라고, 방송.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끄라고.
아이, 아, 왜 그래, 너는?
지금 당장 끄라고. 당장 끄라고.
안, 안, 안 와도 괜찮아.
한 개를 후원.
아, 끄라고.
아이, 아, 왜 그래, 너는?
지금 당장 끄라고. 당장 끄라고. 당장 끄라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당장 끄라고.
알았어, 끌게, 끌게. 아이, 아, 왜 그래?
아, 끄라고, 지금. 꺼, 꺼, 꺼.
아이, 너 왜?
아, 꺼, 빨리 꺼.
아이, 그러지 마.
꺼. 아, 끄라고.
아, 왜 그래, 너 갑자기 와갖고.
아니, 다 봤다니까. 채팅창 뭐라는 줄 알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쳤다니까?
아, 뭘 미쳐.
지금 대학교 지금 놀아, 그, 게임하면서, 게임하려고 대학교 안 나가가지고 에파킹 다 맞아가지고 지금 돌아 못 쓴다는 소리야.
아, 저번이잖아. 아, 그 저번 거잖아, 아까.
뭐 저번 거야 다 바꾸면 채팅창.
아니야.
장난치나. 빨리 끄라고,
아, 왜 그래?
그럼 이거 거짓말한 거야, 나한테?
방송. 어.
아니, 일 년만 한다고, 이거, 그러니까. 내가 메꿀게, 내가 그거는.
미쳤냐?
아, 메꾼다고, 내가.
일 년, 일 년도 더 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지금 돈이 얼마나 날라가는 건데.
아, 내 거잖아, 내가.
아, 끄라고, 방송. 지금 누가 잘못하고 있는 건데. 거짓말 치고 있어.
아, 왜 그래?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아이, 뭘 뻔뻔해.
가만히 있으라 했는데. 아, 그냥 꺼! 아, 방송 끄라고.
아이, 아들아, 왜 그래, 너?
아, 미친 거야, 진짜?
너 왜 그래, 너 갑자기 갖고.
아, 방송 다 봤다고 뭘, 널 왜 그래야.
알았어. 아, 내가 학점 내가 몇 꾼다고, 내가.
아, 누가 잘못하고 뭘 왜 그래요?
내가 일 년만 한다고, 내가.
시은아, 그만해. 조용히. 창피하다.
아, 못 챙겨. 아, 미쳤다니까, 지금.
아니, 일 년 내가, 일 년만 할게, 일 년만 했어, 일 년만.
방송 끄라니까, 그냥.
일 년만 할게, 알았어.
아, 빨리 꺼. 뭐 이 년이야, 지금. 졸업 원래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아, 일 년.
시끄럽.
방송한다 치고, 지금.
그러니까 일 년만 한다고, 방송.
진짜?
딱 일 년만 할게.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냐, 얘도?
아, 뭐 거짓말.
가만히 있으라니 거짓말 했잖아.
이게 뭐 거짓말이야, 이게.
다 거짓말이구먼. 내 채팅 잡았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러니까 방송 끄라고 창피하니까.
야, 그만해. 너 가만히 있어.
아, 아, 나 모르겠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또라이인가?
너 왜 그래?
아니, 일 년만 할게, 내가. 나 학교에서 내가 다 할게, 이거는. 학교 몇, 몇, 그건 내가 메꿀게, 그건 내가 메꾼다 했잖아, 그래서.
학점도 나왔는데 왜 나한테 거짓말을 해? 뭘 메꿔?
그러면. 학점, 학점 내가 메꿔서 내 내년에 졸업할게, 내가.
너 학점이 다 됐다며.
그거 메꿔야 돼, 늦게는.
너 취직이다 뭐다 안 하려고 그냥 그런 거였어?
현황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
아니, 취직할 거고, 졸업하면은 할 거야.
동생 모의고사
근데 일 년만 해본다고, 내가 이거를.
그리고 이 방송은 몇 년 전부터 유행했던 거야. 지금은 이제 한물 갔어. 응?
음. 일 년만 해볼게, 진짜.
근데 너 아까 뒷말은 잘못된 거야. 만약이라는 말 그거 따진 게 잘못됐어, 너.
현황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너 분명히 나는 일 년만 한다고 약속까지 했는데 또 만약이라는 게 있잖아.
어머니, 일단 무진이 믿어주세요. 이나 복장 제가 동기네요.
또 그렇게 연장을 했어, 너 나한테.
믿으세요.
아, 일 년만 할게, 이거.
만약이라는 거 그런 거 따지는 거 아니야.
어, 알았어.
말을 갖다 이렇게 계속 뱉었다가 엎었다가
헬로 나인티나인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 엄마를 그렇게 우습게 보면 안 돼.
아니, 우습게 본 게 아니고.
무진이가 F 학점 받은 거만 채우면 졸업할 수 있어요.
내가 가볍게, 응?
일 년만.
승낙을 해주면 너도 그걸 지켜줘야지. 화도 안 내고 내가 해주잖아. 근데 지금 이거 나는 지금 직장에서도 큰애가 졸업한다고 내일 쉰다고까지 얘기해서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휴무를 잡았는데 완전 거짓말쟁이가 된 것 같아. 응? 난 그렇게 거짓말 치면서 살지를 못해.
응.
응?
어.
지금 양심이 찔려서 내가 그 다음날 어떻게 나가나 싶어.
편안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머니, 무진이가 일 년만 기다려달래요. 점 일 년 뒤에 점 졸업 꼭 한다네요.
직원 동료들 사장님 졸업 잘했어요? 잘하고 왔어요? 물어보면은 대답을 네라는 소리가 안 나올 것 같아. 응?
응.
뭐 어떡하냐? 이거 아구찜 맛 없다, 야.
맛 없다고?
헬로
응.
맛있는 집 거 아니야.
나인티나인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진짜? 그래도 맛있다 그래야지.
부모님 속이는 건 불효했다
응?
맛있다 그래야지, 그래도.
반성하자.
야, 나 거짓말 할 줄 모르는데
아니, 그래도 맛있다 그래야지.
공짜, 공짜라고 맛있다고 그래야 돼?
아니, 공짜가 아니고, 뭐, 그래도 받은 거니까. 맛 없어도 맛있다 그래야지.
어머나.
맛있다 해줘, 빨리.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laughs> 이 집 거는 내가 아구찜 킬러인데 이, 이 맛은 아니야.
맛있어?
음. 맛이 없잖아. 간도 안 배고.
아니, 그래? 난 맛있는데?
너 그럼 요즘 뭐, 뭐 먹고 맛있다고 그러니?
나는 그냥 다 맛있지.
아니지. 진정한 맛을 알려줘야지. 이건 육간도 안 맞아.
난 어디서 산 거지?
응?
어디서 산 거야, 이거? 응.
어디서 산 건지 내가 모르지? 상표도 없잖아.
헬로 나인티나인님께서 쿠키 한 개를
상표도 없어갖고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난다고?
후원하였습니다. 무진아 그냥 도계자 가자.
그럼 맵기만 하잖아.
점.
아, 진짜? 맵기만 해?
그럼 아구찜의 진정한 그 맛이 없어.
아,
코끼리는 음메 음메 울어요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편하게 그냥 매너는 한다 해, 그냥.
무현이가 진짜 정신이 제대로 박힌 친구네. 리을 이응.
어, 정말. 그러면은 이거 상품권도 돌려줘야 되고, 응?
음. 돌려줘야지.
휴무는 나, 나, 뭐야, 나를 맞춰주느냐고 그렇게 했는데 어떡하니? 자식들 잘 키웠다고 나 칭찬도 받았는데 이거는 거짓말이잖아.
편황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무진아, 어머니, 아버지, 무현이자 해드리고 점 일 년 뒤 보자 졸업해서.
아니. 음, 맞지.
내가 얘기하는 것도 다 들어가?
음.
내가 자식 잘 기른 거 맞냐?
아니, 잘, 잘 키웠지.
올바르게? 아, 아빠는 뭘 하셔?
아빠한테는 얘기 안 했어. 지금, 지금, 지금 들은 거야, 지금.
헬로 나인티나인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너 이거, 이거는 이 생각 언제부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오늘 얘기한 거야?
에휴. 내 속이 다 꺼진다 무진아.
아니, 생각한 지는 좀 됐는데,
유우.
응.
이제 확신을, 이제 오늘 딱 생각을 했지.
꽃길만 걷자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무진아 무릎 꿇고 죄송하다 사죄해라.
어제도 내가 그 얘기 비칠 때 얘기 없었잖아.
사람이라면 사과해라.
그러니까 오늘 이제 생각했어, 이제.
아니, 졸업식장이고 뭐 갈 생각이 없었구만. 명단에 올라가지도 않는 거야, 그러면은?
그, 메꿔야 돼, 그걸. 학점을, 몇 개를.
그러면 처음부터 너는 학점이 안, 안 메꿔져서 졸업식 명단에 올라가 있지도 않았네?
그치, 졸업은 원래 이제 하나 메꿔, 메꿔야 할 수 있는 거였어, 원래.
그러니까 졸업반이 아니었네? 왜 그러면은 일이 이렇게 커지게 만들었어?
그치.
미리 얘기를 했어야지.
이게 내 말을 못했어, 내가.
아니, 졸업식이 대, 내일, 어, 내일이라고 해서 아빠도 엄마도 날짜를 딱 잡고 휴무를 잡고 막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말을 못해?
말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어, 내가.
이게 장난하는 거야. 엄마 직장, 아빠 직장 거기다가.
아니, 장난한 게 아니고,
장난한 거지, 나는.
내가 얘기를 못했어, 내가.
편황님께서 쿠키 삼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얘기를 했었어야지. 그 큰일인데.
일당 삼백만 원인 척하자.
응.
창피했었냐?
창피하지.
정말로. 너 술 지금 안 먹었지?
나 술 안 먹었어.
응?
안 먹었어.
창피해도 그거를 부모한테 빨리 얘기를 했어야 방법이 답이 빨리 나오고 좋았잖아. 엄마 아빠도 실수 안 하고.
어, 내일 졸업한다고, 우리 큰애 졸업한다고, 오늘 쉬어야 된다고, 내일 쉬어야 된다고. 그렇게 해놨는데 이게 뭐야.
현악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나는 학점이 다 안 채워진 것도 오늘 알았잖아.
현악님이 쿠키 점 삼백만 원 후원하였습니다. 점 등록금 낼 때 사용하세요.
음,
이게 뭐냐? 어휴, 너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베타쿠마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속이고 있는 거잖아. 사실대로 말해.
그런 할 얘기가 있으면 미리미리 일이 닥치기 전에 얘기를 해줘야지. 응?
음.
뭐 엄마가 무턱대고 화를 내디? 미리미리 얘기하면은 아 그러냐 알았다로 끝내지? 어떤 과목이 학점이 모자라?
양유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좀 몇 개 들어야 돼.
내일 무진장 박제 홍대돈가스 푸파.
올해 삼월이랑 구월에
학교에서 그럼 더 일 년 더 다니는 거야?
음.
그러면 또, 또 등록금 또 내야 되는 거고?
아, 그거는 내가, 내가 낼게, 알아서. 돈, 안, 내가, 내가 할게.
맨날 방송만 하면 언제 공부해서 학점을 메꿔? 공부 쪽으로 저기 집중해서 공부해야 되는데.
아, 그때는 이제, 아, 내가 잘할 수 있어. 공- 공부 같은 건. 내가 거기서 이렇게 막 그런 건 아니니까.
아니야. 등록금은 괜찮다 쳐. 야, 나이를 저기 일 년을 또 더 한다는 게 아깝지 않아? 이 학교는 진짜 저기 뭐야 학점 안 하면은 졸업 못 하는 거야?
메꿔야 돼, 메꿔야 돼.
그래서 너 취직 자리도 안 들어왔던 거야?
약간, 그러니까, 가려면 갈 수는 있는데, 취업기 내고.
응.
근데 이제, 채우고 가는 게 낫지.
최고 좋은 대로?
음,
네 성에 안 차서 더 다 채우고 가겠다 이거지.
음, 남은 거 더 채울게.
응? 그거 하려면 얼마나 많이 노력해야 돼?
그냥 나 하던 대로 해도 돼. 그냥 나 예전에는 이제, 이거 뭐 그냥 놀고 놀면서 공부한 거고, 이제는 이거, 이거 놀 시간에 이거 하고 하면 되고, 남, 남, 알바는 계속 하지 또.
응. 어, 너 그러면 알바는 할 거야 또? 알바하면서 공부하고 학점 어떻게 채워?
예전에 알바하면서 놀면서 공부했잖아. 그러니까 노는 시간에는 이거 하고, 공부할 때 공부하고, 알바할 때 알바하면 되지.
그러고 나서 또, 그래서 네가 아까도 그랬잖아, 나보고. 만약에, 만약에 소리가 또 뭐, 일 년 동안 못 채우면 또 일 년 더 연장할 생각으로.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clears throat> 그냥 물어본 거고 그냥. 아니, 알아, <clears throat> 아니, 안, 안 만, 안 만들.
만약이라는 걸 만들면 안 돼. 일 년 안에 딱 계획을 세워서 그걸 실천을 해야지.
음, 음.
응? 동생한테도 모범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너 아까 동생이 화내는 거 못 봤어?
쟤는 너하고 생활 방식이 틀려. 응? 좋은 거 많이 보여줘야지.
응.
그 네가 인생의 갈, 저 뭐야, 길을 걸어가는데 네가 먼저 태어나고 살아온 애인데 동생한테 네가 잘 모든 걸 좋은 걸 많이 보여줘야지.
응.
네 동생도 망가지면 어쩌려고 그래. 네가 바른 길로 잘 가는 걸 보여주면서 쟤를 이끌어줘야지. 그치? 쟤 저렇게 흥분하고 화내는 거 봐라. 너 남이면 저렇게 동생이 이렇게 화 안 내. 응?
응.
왜 진실하게 와 말도 안 하고 거짓말 해가지고 쟤 화나게 만들어? 응? 그지? 학점 얘기도 제가 얘기했잖아. 다 되는, 쟤는 왜 또 다 됐다라고 생각을 알고 있어?
다 된 게 뭐야?
학점을 다 채웠다고.
몰라, 쟤는. 지금 학점을.
그럼 쟤는 뭘 보고 그렇게 화내?
그만해 이제.
어?
뭘 보고 화내는 거냐고.
아니 내가 학점 몇 군데는 얘기를 안 해서 그거 갖고 하는 것 같은데?
아휴,
그만해. 세상에 방송 꺼.
창피하지도 않냐, 이거 방송 나가는 게?
음.
응? 이런 방송은 좋은 거 아니야.
엄마 성질 낸다. 이제 그만해.
끊어. 그만 찍어.
나, 나갔다 올게. 나 이렇게 될줄 몰랐지, 나는.
응?
이렇게 될줄 몰랐지.
창피하잖아. 응? 어디 가려고 이제?
아니, 잠깐 나갔다 올게.
아, 마음 잘 가다듬고.
음, 음.
응? 빨리 나가.
밥 먹고 왔어?
현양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머니 찜질방서 다녀올게요.
너 어디 가?
잠깐 나갔다 올게.
쫓겨나요. 건강하세요. 코끼리는 매우 울어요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진짜. 김채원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러고 쌍욕을 안 먹네. 코끼리는 매우 울어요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진짜 저런 엄마 없다. 노진아.
지나가세요. 삼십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웃음이 나오냐 지금.
아니, 웃은 게 아니고, 내 표정이 원래 좀 웃는 상이야, 내가. 그래서, 그래서 그래.
편안님께서 쿠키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부모님께선 부처님이다. 부처님 웬만하면 방망이로 두들길 텐데.
아니, 이게 원래 웃는 상이야, 이게. 어디 가서 혼날 때도 막 너무.